통일교로부터 금품을 받았다는 의혹에 휩싸인 전재수 해양수산부 장관이 자리에서 물러났어. 의혹이 생긴 통일교 금품 수수, 어떤 이슈인지 핵심만 요약해줄게. 특검은 통일교의 윤영호 전 본부장이 통일교가 추진하던 한일 해저터널 사업 청탁으로 로비를 했다고 보고 있어. 윤 전 본부장이 전재수 장관에게 현금 사천만 원과 명품 시계 두 개를 줬다고 진술했거든. 전재수 장관이 실제 통일교 행사에 참석했다는 통일교 내부 보고서도 공개됐는데 그래서 의혹이 커지는 상황이야. 로비 정황은 여야를 가리지 않고 번졌는데 윤 전 본부장은 임종성 전 민주당 의원, 김규환 전 미래통합당 의원에게도 수천만 원을 건넸다고 주장했어. 정진상 전 민주당 정무조정실장, 이종섭 국정원장, 정동영 전 통일부 장관, 나경원 국민의힘 의원까지 특검이 짚은 접촉 대상은 더 많은데 모두 의혹을 부인하고 있어. 이재명 대통령은 여야 가리지 말고 엄정 수사하라고 했는데 만약 이 사건이 정치자금법 위반이라면 이천십팔 년에 금품을 제공한 건 올해 칠 년의 시효가 끝이 나. 하지만 뇌물죄가 적용되면 십오 년까지 늘어나지. 의혹은 아직 확정된 게 아니야. 수사 중인 사안인데 어떤 결과가 나올지가 관전 포인트야. 황썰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.